일팔광 땡.
얼씨구 장땡.
알리.
사땡.
구빙. 삼팔광 땡. 땡. 알리. 일삼팔. 독사. 알리. 덩팔은 쉽지 않을걸.
자, 이제 시간 됐네요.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역방 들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본계입니다, 본캐. 어제 부계정에 있던 거를 본계정으로 다 이동시켜 놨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역방.
힘세고 강한 아침.
자, 배짱승부 왔습니다. 첫 배짱승부. 자, 일사구장광이 와야 되지. 자, 네 명이네. 자, 일사구장광. 장은 괜찮지. 장땡이 가장 좋지만 장빙도 좋고 장사도 나쁘지 않다. 어, 장사도 나쁘지 않다. 장사 먹었겠지? 나이스! 자, 첫 배짱 승부 깔끔하게 먹었네요. 아이고, 다행이다. 어, 사백억 따고 있어요. 일단은, 어, 출발은, 어, 좋습니다. 어, 태정리 너무 많이 이러셨구나. 뭐, 저도 뭐 요즘 뭐 오링 나고 뭐 난린데. 자, 일사구장광? 오케이. 아이고, 일, 아우, 너무 좋은 숫자가 왔는데. 뒤에는 육이 왔네.
일곱 끝.
어이구, 이걸 내가 한 끗 차로 또 이겼다고?
높지.
음. 자, 배짱승부 드디어 열렸습니다. 우리 김대한님 이 연승, 배짱승부 이 연승 미션. 그리고 첫 장, 장 오는 거, 또는 장땡 오는 거. 자, 일사구장광. 자, 나와라! 자, 우리 종현님 미션은 실패했고. 자, 배짱승부 이 연승 미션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유, 여섯 끝이네. 뭐야! 여러분, 여섯 끝으로 먹었습니다. 자, 배짱승부 일 연승 성공.
좋은 게 왔네.
자, 팔광 좋구요.
이 정도는 받아야죠. 빨리 좀 하지.
아, 이거 따라가야 되냐. 아.
이 정도는 받아야죠.
자, 일삼에 광이 하나 꼈는데. 나이스다, 나이스. 일삼에, 야, 여러분, 일삼에 팔 꼈더니 이렇게 왔네.
팔땡.
와, 여러분. 와, 제가 원하는 그림이 왔네요. 음, 제가 원하는 그림이 왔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우리 배짱 승부. 또 제가 좋아하는 꼴찌턴. 뭐야?
빨리 좀 하지.
갑시다.
이거 뭐야? 야, 이거 큰 판이다.
달려보자고.
여러분, 이거 큰 판, 큰 판이에요. 큰 판이에요.
배짱 있으면 덤벼봐요.
자, 큰 판에 첫 장이 일인 거는 너무 좋지.
이건 어때요?
자, 보자, 보자. 어, 보자, 보자.
배짱 있으면 덤벼봐요.
받아보자, 받아보자.
이팔.
아, 미치겠다.
빙. 덩팔은 쉽지 않을걸.
와, 이거 진짜 망했다, 망했어. 아, 참.
콜.
자, 배짱 승부.
달려보자고.
오케이.
콜.
자, 일사구장강 와자.
빠지시고.
오케이, 장. 장빙 나쁘지 않지.
거참, 이번만.
음. 물론 뭐 땡이 나오면 뭐 속절없이 지는 패긴 하지만.
벙커들은 빠지시고.
이게 안 되면 끝이다.
장빙.
육 대.
아, 먹은 줄 알았더니 제일 낮은 패였네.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아, 제일 낮은 패였어. 제일 낮은 패. 어, 있구나. 섯다 방송 하시는 분이 있구나. 아, 나 어느 분인지 안다. 그분은 원래 저기 섯다만 하시는 게 아니라 고스톱 하시는 분 아닌가. 근데 제가 알기로는 고스톱 하시는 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하겠지?
자, 맥스. 다른 사람 못 따라오게. 어, 이렇게 하지 다른 사람들이 못 따라오지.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그분 고스톱 하시는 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길 수 있으려나?
나이스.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근데 그분 누군지 알아요. 그분 낮은 방에서만 하시는 분이고 고스톱 하시는 분인데 가끔 뭐 섯다도 하시고 그거 알고는 있습니다.
받아.
자, 배짱 승부 다시 왔다.
달려보자고.
죽어.
하프요.
자, 우리 일사구장광, 특히 일광 좋아. 자, 일광!
거참. 거사.
알리 정도면 먹지 않았을까? 솔직히 알리 정도면.
이번 판은
아, 그래 그래 그래. 나이스 나이스.
이기기 참 쉽죠?
자, 알리 정도면 먹어야지. 알리 정도면 먹어줘야지.
좋은 게 왔네. 하프.
아으, 달달하다. 한 명만 따라왔으면은 너무 좋았겠지만.
하프.
하프요.
이 정도는 받아야죠. 거참. 맥스.
남, 어, 따라왔어? 아, 아, 안 돼.
가보.
여덟.
어, 나이스!
그건
이야, nice, nice, nice. Nice, 암행어사 나이스.
기대해볼 만한데? 빨리 좀 하지. 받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죽어.
자, 여러분, 제 얼굴에 관심을 <laughs> 두지 마시고.
이 정도는 받아야죠.
여러분, 제 얼굴에 관심을 두지 마시고. 뭐야, 왜 이렇게 질러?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왜 이렇게 판돈이 커졌지?
거참. 빙. 빨리 좀 하지.
갑자기 판돈이 왜 이렇게 큰 거야?
이 정도는 받아야죠. 장사.
나이스. 여러분, 지금 제가 뭘 했는데 판돈이 이렇게 커요? 여러분, 저 뭐 했는데 판돈이 이렇게 크죠, 지금? 나 뭐 했지?
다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판돈이 크지?
하프.
갑시다.
아, 정기적으로 결제되는 거 진짜 많구나. 아! 자, 배짱승부 열렸다.
하프.
빨리 좀 하지.
아, 저도요, 이뱀님.
빨리 좀 하지.
자, 일사구장 광? 자, 첫 장 나쁘지 않고. 왜냐면 저는 일을 좋아하니까. 아싸! 아, 뭐야. 아, 저분 뭐야. 아.
죽어요.
이건 뭐 안 따라갈 수가 없잖아, 이거. 아!
빨리 좀 하지.
그거 만들려고 십억방 가는 것보다 제가 그게 편해요? 제가 현질하는 게 편하다고요?
달리고.
오, 대단하신데요.
이 정도
자, 여기서 먹자. 자, 일사구장 광? 오케이, 사조아.
기본만.
아, 이건 따라오겠지, 분명히. 따라올 거야, 분명히.
죽어요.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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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laughs> 야, 나 구산대. 나이스, 나 구산대. 광땡, 광땡, 광땡. 자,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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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여기서 제발 광땡 한번. 자, 시원하게. 지금 광땡 안 온 지 너무 오래됐단 말이야. 자, 제발.
한 장 띄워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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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땡 가자. 자, 광땡 가자. 아으. 어? 알리가 왔네. 자, 한 명만 뻥카로 질러줘. 제발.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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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뻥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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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카.
콜.
자, 나이스. 자, 제가 먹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천칠백오십억! 자, 나이스. 천칠백오십억까지 올라갔어.
이번 판은 여기까지.
자, 가자. 야, 이거 쿼터 쳤으면 가보가 따라왔을 텐데. 자, 자, 올, 자, 여러분, 마지막 배짱 승부가 왔습니다.
하프요. 달리고.
야, 이건 내가 투하프를 치고 싶어도 못 치는 상황이잖아. 아이. 어? 좋아, 좋아. 일 좋아. 자, 일이 들어온 거는 아주 좋지.
콜.
아, 질러들 보더라고. 그렇고는 찌끌면 어쩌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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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다이.
가보.
아우, 자, 마지막을 제가 먹었습니다. 야, 마지막 독사 max 질렀는데 아무도 안 따라오네.
자, 여러분 오늘은 그래도 잃지 않고 그래도 땄네요. 음, 천백억으로 시작했는데 그래도 칠백억 따고 방종을 할 수 있어서 일단 너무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쵸? 잃지 않은 게 어디야. 잃지 않은 게 어디야. 자, 칠백억 따고 오늘 방종해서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뭐 제 방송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죠? 내일은 저희 집이 제사라서 내일은 아홉 시에 방송을 못 키고요. 아마 열 시에 키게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정하연님 감사합니다. 자, 이영웅님도 감사하고 태정님도 감사하고, 자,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아우, 김성민님도 감사하고, 자, 잘좀하자님도 감사합니다. 자, 내일은 열 시에 찾아뵐게요. 네, 그럼 오늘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내일 뵐게요. 충성.